예, 저 박정용 사무처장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 기해년 3.1절 기념해서 박희광 선생님 추념식이 거행되었는데요.
예, 예,
원래 저 앞으로 하실 일과 또 박희광 선생님 위해서 또 추진하실 그 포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그, 제, 3.1절이 1919년대에 전국 방방곡곡에 이제 울려 퍼지는 해가 금년이 딱 100주년 됩니다. 그러고 상해 임시정부 설립한 지가 1919년 8월달 개회했으니까 지금 딱 100주년 되는 해이고요. 그래서 우리 그 민족의 전국에 다 울려 퍼지는 그런 기회가 있었고, 매년 참 이런 행사를 박희광 선생 기념사업에서 주관하고 구미시에서 주관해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좀 참여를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요. 그리고 박희광 선생 기념관 건립 관계도 1910년부터 지금 추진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진행을 지방비가 안 돼가지고 국비도 7억 받았다가 반납을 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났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시민이나 도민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고 건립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, 앞으로 더욱더 잘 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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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, 건강하십시오.
예, 예.
예.